허구한 날 병원에 있는 놈이 왜 치료도 안 받고 있어?
아, 저것도 완전히 저 막갑하네.
이번 아! 사진 한번 찍어보죠. 인대가 늘어났는지 뼈가 부러졌는지는 알아봐야죠.
뼈는
안 좋아. <laughs> 그땐 기부스를 해야죠.
싸가지가 너 지금 딴지 거는 거지?
아이씨, 내 치부도 아닌데 때리고 난리야.
야, 그거 딴 데 좀 돌려봐.
저 농구 봐야 돼요.
성탄절을 앞두고 농구는 무슨.
식계, 성의, 와, 하여튼 그런 것만.
명작이니까 몇십 년을 울고 먹는 거야, 이 싸가지야.
야야야, 돌려들어라. 죽은 놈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뭐 산놈 소원 못 들어주냐.
뭐 임마?
아, 왜 리모컨 티비 하나 없는 거야?
예! 니들 저 저기 가서 봐. 우리 의국. 아니, 쟤들은 뭘 먹고 저렇게 힘을 쓰나?
반짝이는 야야, 우리 애기들은 어디 가는 거냐? 아, 이 자식들이 이게 한 마리도 없네 이거.
왜? 또 좁힐 일 있냐?
아, 이 자식. 내가 뭐 변태냐 임마? 야, 이 텔레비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, 이거 채, 채널 어디 갔어? 이 망할 놈의 텔레비 이거 그냥 그냥 박살을 내버려야지.
야, 그만 좀 해!
야야, 이거 뭐야? 이거 너 혼자 먹어 임마?
야, 농구 보자, 농구.
야야야, 가면 나도. 야, 조금 있으면 모세가 뭐 쫙 간단 말이야.
치프나 애들이나 다 노는 게 그물이냐?
아이, 싸가지. 모처럼의 평화를 왜 깨는 거야 도대체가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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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야,
물 갈라진다. 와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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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 아.